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아토 문화사업팀 팀장 이경림입니다. 저희 문화사업팀은 매년 목동 청소년센터와 착한마을 사업을 진행하고 보조하고 있습니다. 착한마을 사업은 청소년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저에게 드림아토란 발판입니다. 저의 꿈인 청소년 지도사를 이룰 수 있는 최고의 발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문화사업팀 팀원 김지은입니다. 저에게 드림아토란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. 제가 청소년 활동에 무지했을 때도 좋은 기회를 많이 선물해 주시고 좋은 선후배들, 동기들과 함께 좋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셨기 때문에 저에게 선물 같은 존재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